또 한 주간이 지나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온 한 주, 또 집중하면서 우리가 인도받은 한 주입니다. 아직도 부족함이 있고 또 좀 아쉬움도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아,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우리의 또 욕심입니다. 또 우리의 동기입니다. 또 우리의 또 결단이 부족한 겁니다. 라고. 또 그리고 뭐냐면 불신자들은 염려하지만 우리는 기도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바로 서고 또 은혜를 갈구하고 더 나아가서 그 모든 것들을 기도로 풀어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로마서 5장, 마태복음 5장을 계속 봐나갑니다. 산상수훈을 해나갑니다. 꽤 깁니다. 조금 조금씩 하니까 더 길어 보이겠는데요. 산상수훈, 산상보훈은 한마디로 종교적인 유대교의 그 종교에 빠져 있었던 많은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 또 진정한 신앙생활에서 복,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들을 다시 한번 재정립해 주시는 중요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기 전에 우리에게 잘못 각인된 거, 또 뿌리 내린 거, 또 우리에게 체질화된 것들이 복음의 능력으로 바뀌어지는 응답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5장 33절부터 37절까지 말씀을 통하여 율법에 대해서 또 한번 예수님께서 재정립하시는 부분들을 보게 되기 바랍니다. 33절입니다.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옛사람이란 것은 그 시대에, 모세 시대에 사람들이 이렇게 들었다는 거죠. 옛사람 바로 모세에게 들었는데요. 헛맹세하지 마라. 그렇죠. 함부로 틀린 맹세를 함부로 하지 말고 또 맹세한 것이 있으면 주께 지키라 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예수님은 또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봐야 되겠죠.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맹세하지 말라는 것은 예레미야 19장 12절, 민수기 30장 2절, 신명기 23장 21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예레미야 레위기 19장 12절에는 뭐라 나오냐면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하셨고요. 또 민수기 30장 2절에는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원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신명기 23장 21절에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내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내게 죄가 될 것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서원한 것은 빨리 해라. 이제 또 맹세 함부로 하지 말라. 이런 말씀들을 했던 겁니다. 근데 요거에 대해서 예수님은 아예 뭐라고요? 맹세를 하지 말라 그럽니다. 왜? 하나님은 여러분의 우리 인간의 맹세를 책임지시기를 또 인간의 맹세에 당신이 보증인으로 서시거라 이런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하시고 싶지 않으신 겁니다. 당신의 이름을 빌려주시기 싫다는 것입니다. 왜 너희들의 맹세에 이 거룩한 내 이름을 쓰느냐? 내 이름을 뭐요? 망령되이 긁지 말고 내 이름은 거룩히 여김을 받아야 될 이름인데 왜 거기에 너희들의 맹세와 너희들의 이익을 위해서 쓰냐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예수님은 도무지 맹세를 하지 말라 그럽니다. 이 말은 함부로 우리가 말하는 것에 하나님의 이름을 팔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늘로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보좌가 바로 하늘의 대표이기 때문이고, 또 35절에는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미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의 발등상을 의미하기 때문이고, 예루살렘이라는 대표적인 그 이스라엘의 중요한 그 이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중요한 그곳으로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큰 임금의 성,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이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또 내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습니다. 뭐라 합니까? 너 자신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 인간은 원한다고 해서 한 터럭이라도 조금 이 주먹, 이것도요. 그 머리도 검게 하거나 희게 할 수 없는 능력이 없는데 네가 무슨 네 이름으로 맹세를 하냐.
그래서 모세는 맹세에 대한 헛맹세나 맹세를 할 때 주의하라는 얘기를 했지만 예수님은 그 맹세에 너희들이 이익되는 부분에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팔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는 너무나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에 하나님 앞에 내가 막 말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팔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그냥 나는 이래. 내가 말하는 거는 진짜야 아니야. 이렇게만 하라 이 말이지. 그 이상을 넘어서 내가 진짜 내가 말하는데 내가 하나님이 보고 계셔서 내가 하는 말인데 라는 그런 어떤 그 넘어서는 것은 악한 마음에서부터 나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정말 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지금 율법을 조금씩 하다 보니까 그게 뭐 중요하나 싶을 수 있는데 그 당시에 이 살인에 대한 부분들도 또 간음에 대한 부분들도 또한 더 나아가서 이런 맹세에 대한 부분들도 너무나 쉽게 유대인들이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함부로 하지 말라. 또 하나님은 그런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망령되 일컬음을 받지 않으시는 분인데 우리가 함부로 그런 일에 하나님의 이름을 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죄고 악으로부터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쉽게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올바른 믿음으로 나아가면 되고요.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올바르게 가면 됩니다. 근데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자꾸 뭔가 맹세해서 바꾸려고 그러고 또 내가 말한 것을 보증받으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말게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그때부터 새 일을 시작하실 것입니다. 참 사람과 살아가는 중에 얼마나 어렵습니까? 갈등은 얼마나 됩니까? 또 우리도 모르게 약속을 하는데 지키지 않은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서 누구와 약속을 했다면 지켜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 하나님 앞에 제자로 세워지는 사람, 훈련되어지는 사람으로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세워져 나가다 보면 진정한 우리의 삶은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사하는 삶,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귀해서 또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시는 것이 너무나 감사해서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축복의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우리의 각인과 우리의 뿌리와 우리의 체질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도하는 축복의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파괴돼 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빼앗겨버렸던 어마어마한 복을 다시 말씀의 능력으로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말씀의 능력을 믿고 나아가는 축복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갈보리산에서 다 끝났다는 사실을 알고 이제 감람산에서 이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이루고 오직 성령을 가는 곳마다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축복의 인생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데 어떻습니까? 또다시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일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정리해 보십시오. 하나님, 이건 어떻습니까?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이 있습니까? 저에게 말씀하십시오. 내일 예배인 만큼 은혜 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신다면 하나님은 이 날에 중요한 말씀으로 답을 허락하실 것이고 또 우리의 방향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을 누리는 토요일, 한 주가 정리되어지고 새로운 한 주를 위하여 기도 제목을 잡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정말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 함부로 맹세하고 헛맹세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어 왔음을 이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지금도 많은 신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어지게 만들 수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저희들이라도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을 살지 않도록 지켜주시옵고 정말 말씀으로 살아가며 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나가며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지켜나가고 또 인도받을 수 있을 만큼 성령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 주를 마무리합니다. 새로운 한 주를 위하여 은혜를 사모하며 또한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오늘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